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들어와 있습니까?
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마리우폴 제철소 민간인 대피를 위해서 일시 휴전을 촉구했습니다. 오는 9일로 예정된 필리핀 대선 앞두고 여론조사에서 페르디난드 봉봉 마르코스 후보가 여전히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식량 부족에 시달린 인구가 지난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이 소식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구촌 오늘 첫 소식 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이 마리우폴 제철소 민간인 대피를 위해서 휴전을 촉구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5일 아침 연설에서 마리우폴 아조우스탈 지하 벙커에 갇혀있는 여성과 어린이 등 민간인들이 빠져나올 수 있도록 러시아에 휴전을 하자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는 이 마리우폴에서 휴전을 지킬 준비가 돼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러시아도 앞서서 휴전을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전날에 아조우스탈 제철소에 대해서 일시 휴전을 선언하면서 민간인 대피를 위해서 인도주의적 통로를 허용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다만 이 휴전은 6일까지만 유효하고요. 시간도 오전 8시부터 오후 6시까지만 가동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젤렌스키 대통령은 좀 더 긴 휴전 기간을 요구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아조우스탈 이 제철소 지하 벙커에는 약 200명 정도의 민간인이 있는 걸로 알려졌는데요. 폭격으로 무너진 잔해를 치우고 깊은 지하 대피소에 있는 사람들을 끌어내려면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겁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지금 상태로는 중장비를 사용해서 잔해를 치울 수가 없고 일일이 손으로 해야 해서 시간이 걸린다고 말했습니다.
네, 이 아조우스탈은 지금 마리우폴의 마지막 저항 거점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러시아는 개전 이래 계속 이 전략적 요충지인 마리우폴에 맹공을 퍼부었고요. 지난달 23일에 마리우폴에 대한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리우폴은 러시아군에 사실상 점령됐는데요. 하지만 아조우 연대와 우크라이나 병사들이 이 아조우스탈 제철소에서 최후항전을 다짐하면서 버티고 있어서 러시아의 완전 함락을 저지하고 있습니다.
네, 마리우폴에서 추가 민간인 대피 소식은 없습니까?
지난밤에 격렬한 전투가 벌어졌는데요. 5일 현재 새로운 민간인 대피 작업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앞서 아조우스탈 제철소와 인근 일대에서 빠져나온 약 150명의 민간인은 우크라이나가 통제하는 자포리자에 도착했고요. 3일에는 마리우폴과 다른 남부 일대 민간인 약 300명이 유엔의 호송을 받으면서 대피했습니다. 하지만 이 대피 행렬에는 아조우스탈 제철소에 있던 민간인은 한 명도 포함되지 않았다고 유엔 인도주의 조정관이 전했습니다.
네, 자, 미국은 러시아의 휴전 발표에 어떤 반응을 보이나요?
네, 네드 프라이스 국무부 대변인은 러시아의 의도에 의구심을 나타냈습니다. 프라이스 대변인은 4일 지금까지 러시아 행태로 볼 때 인도주의에 반하는 행동을 가리기 위해서 인도주의를 내세우는 경향이 있다면서 러시아는 언제든지 폭격과 공세를 다시 재개할 수 있다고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네. 자, 러시아 쪽에서는 지금 이 전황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나요?
네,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은 4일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의 영토를 넓혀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쇼이구 장관은 이날 군 지휘부 회의에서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서 특별 군사 작전을 이어가고 있고 루한스크 인민공화국과 도네츠크 인민공화국 군대들과 함께 이 두 공화국의 영토를 확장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자, 쇼이구 장관이 말한 두 공화국이라면은 친러 반군 세력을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들 반군 세력은 지난 2014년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크림반도를 강제 병합한 후에 우크라이나에서 분리 독립을 선언하면서 돈바스 일부 지역에 자체 공화국을 수립했는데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지난 2월에 이들 공화국의 독립을 승인하고 이 두 공화국을 보호하겠다는 명분으로 우크라이나에 이른바 특별 군사 작전을 선포했습니다.
네. 러시아가 그동안 전쟁이라는 용어 대신에 특별 군사작전이라는 표현을 써왔죠?
네, 맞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일각에서는 러시아가 오는 9일 2차 대전 승전 기념일을 맞아서 이 전면 전쟁을 선포할 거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4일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일축했습니다. 페스코프 대변인은 그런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면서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네. 자, 페스코프 대변인이 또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네, 페스코프 대변인은 러시아산 석유 금수 조처가 포함된 유럽연합의 6차 제재안과 관련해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면서 다양한 옵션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서방의 제재로 유럽인들이 치러야 하는 비용이 더 늘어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로마 가톨릭교 프란치스코 교황과 이 푸틴 대통령이 회담할지는 아직 합의되지 않았다고 말했는데요. 전날 프란치스코 교황은 이탈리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전쟁 중단을 위해서 모스크바를 방문해서 푸틴 대통령과 만날 용의가 있고 러시아에 이를 공식 요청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